아, 진짜 이거 좀 안 나오면 안 되냐?
심에 버금가는 클로드에 버금가는 북삼에 버금가는 도연에 버금가는 플래시에 버금가는 아이돌.
친다고? 영구를 뽑아서 끝났나? 와, 레전드다 진짜.
메이플 광고 구독 유도하는 선플 중 최고봉.
진짜 이게 게임이냐?
부캐로라도 플레 가주면 안될까? 나 살면서 효니 플레 가는 거 한 번은 보고 싶어요.
아씨, 이거 맑은 샘물 뭐야? 씨.
누가 보면 플레 계정 산줄 알겠어. 물결표 부캐를 파던 뭐를 하던 플레를 가보시라고요. 그럼 물결표 키키키키.
곧 생존이다.
1,000원으로 던 언급해서 따효니 감정지배하면 시청자까지 감정지배 가능함 키키으 게이득임.
아, 근데 나는 오늘 왜 이렇게 운이 없냐? 아나콘드라 언제 나오냐? 못 이길 것 같은데 더 안 나오면?
진리를 깨달으려 끝없는 노력이 필요하다.
아, 진짜 몰라서. 와, 데미지 뭐야, 미친.
효니야 그냥 리응 키키으 많더라.
도전을 받아들이십시오. 내가 왔습니다. 자연을 위하여.
그 퍼센트로 그 자기 위로 하는 애들은 진짜 극혐이에요. 그 1,000원 그거 왜 가리는 줄 알아?
1특 주식 빼고 다 잘함.
숫자? 지 1,000원 넣고 수익률 뭐 30% 뛰었다고 이렇게 아주 그냥 그 3,000원, 1,000원씩 뭐 1주 2주 사가지고 이득 보면 그거 누가 알아줘? 나 아무도 안 믿어.
이번에 700억 빌려서 RPG 개발해. 도전을 받아들이십시오. 로스트 아크도
오이오이 효니쿤 입으로만 떠들지 말고 결과를 보여주라고.
내가 왔습니다.
액수가 중요하지 퍼센트로 그렇게 요.
프로라면 말이야.
이거 왜 잡았냐면 어차피 제압기 있을 것 같아. 뭐 영착이라던가 아니면 그 사쿠 있죠? 그런 거 막 쓸 것 같아서 그냥.
효니님 오늘은 잼노랑 하시나요?
그들만의 친구! 어서오세요.
그들만의 친구가 왜 이렇게 많아.
너무 강한 말은 쓰지마.
간다.
약해 보인다고.
무기만 마구만지기 믿는다.
제가 안내해드리죠.
아, 진짜 실망이다. 이거 야수 뭐 나왔더라 저번에? 어떤 애는 사기치던데 이걸로?
제가 왔습니다.
그런데 이 이상한 게임 언제까지 해요?
아니 둘리 말고 더 짜증나는 거. 아, 그 있었는데 야수 그거. 아씨, 그 말도 안 되는 거 나왔는데. 그 7코짜리 뽑았는데 7코 나오는 거. 7코 야수였어. 아씨 그거. 아
효니야 삼전에 딱 1억만 넣어놔.
77맨 77 그 속공 미친 그거 나왔어.
삼성전자가 1년에 4번 소고기 사먹으라고 60씩 넣어줌.
맞아. 난 3전은 너무 재미가 없잖아. 근데 난 좀 재미도 좀 느끼고 싶은데 3전은 너무 다들 하니까 내가 흥미를 못 느끼겠어. 주식을 재밌자고 하냐고 하면 재밌어서 합니다. 2명 죽이거든 이러면? 뭐 하세요? 와, 근데 진짜 광분 개사기긴 하다.
재미 느끼려면 비트코인이나 하세요.
높다 할게요. 아, 아니 비트코인은 의미가 없어요.
영광의 불꽃이여. 그럴 거면 도화로
그렇게 짜릿한 거
왜냐면 그거는
보내주십시오.
좋아하시면 코인 하세요.
최소한
이유 없는 도박이야. 난 이유가 있고 싶어. 근거 있는 플레이를 하고 싶다고. 근자감이다, 근자감 그거.
가끔은 효니가 주식투자로 폭삭 망해서 따세라티 담보로 대출받는 그런 상상하는데 정상이지.
역병지대 말입니까? 손을 잘 씻으십시오. 누가 감히 이 후대의 털을 더럽히느냐.
아, 진짜 이거 좀 안 나오면 안 되냐? 아, 너무 짜증나네 진짜. 스페 영혼하고.
영광의 불꽃이여.
이거를 굳이 쓸 이유가 있나? 이거 어차피 본체도 못 치는데 멍청하게.
이유 없는 도박.
지금 젤리님 놀리시는 건가요?
따효니가 가짜 게임하는 거랑 같은 건가요?
우리가 소환한다. 네가 아니라.
요그님 어디 계세요? 요그님! 저 이제 요그님만 믿고 게임합니다.
영광의
이 게임은 희망이 없어요.
따효니 방송을 기다린 지 30시간 7시간 전 잠들었지만 폰으로 효니 방송 켜놓고 자서 섹시한 효니 목소리를 듣고 지금 잠에서 깨어났다.
불타는군요.
제렉시스!
장수스님이 상대해준
제렉시스!
근육 좀 봐.
와, 진짜 구리다.
따톡방 가입비 30만원, 회원비 월 6만원, 따효니가 뽑아주는 주식 공유합니다. 주식은 팔 타이밍이 제일 중요한 거 아시죠?
알죠?
경품
오늘 맛만 보기. 아, 왜 요그가 타냐고! 아, 미친. 어, 수목? 옌병.
나의 패배 분명한
아, 동대가 아닌데. 나 이거 승률 되게 좋았는데.
효니님 조강현 군대 6개월 복무하고 빤스런 했으면서 현역 부심 존내 부리던데 한마디만 해주세요.
속보 전리품이다. 전리품 챙기고 쫓아내.
아예 안 가본 것보단 낫지 뭐. 부심 부릴 수도 있지 왜.
마법의 지배자다.
오케이.
쩡가리 두 개 뭐야. 모든 걸 다 쓰고.
자연은 우릴 통해 말을 한다.
따.
아, 달빙한 28개월 구독 고마워, 감사합니다.
귀를 기울이리.
질풍이요? 근데 아까도 말했지만 버프가 다 썼어요, 저 버프를. 할 말 있다 그랬어요, 제가? 기억이 안 나요. 기억나면 다시 말해. 상대 박밀전사야, 박밀전사.
공허에서는 많은 속삭임이.
영광의 불꽃이여.
아, 근데 불작 엔딩 해야 되겠는데, 진짜? 그거밖에 답 없는데? 아! 안 돼! 아, 개노잼이야. 아,
거리 없.
이걸 왜 써?
영광의 불꽃이여.
아, 진짜, 씨.
나의 패배를.
아, 저 많이 쓰는 거 아는데. 아, 이번 턴에 쓸라 그랬는데. 노잼이야. 근데 그 덱 많이 한다고 하더라고.
그 와중에 공용 전설 나온 거 개웃기네 키우키우.
어디 갔지?